이쁘다. 맛있겠다. 응. 오전 일곱 시 오십 분에 바르셀로나 아침.
어우, 좋아.
오는데 아니면 모르겠어. 아, 근데 타일색이 진짜 이쁘다. 하긴 괜히 이름 날리는 건축가겠어? 아, 근데 하늘이 진짜 맑다. 헉, 애기들 귀여워.
너무 귀여워.
체험학습 오나봐 얘네도.
응.
아, 아, 못 올라가다니. 위에서 한 번만 다시 볼까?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타워까지 예약을 했는데 못 올라간대요. 아쉬워. 이 advent calendar는 소리 같은데? 이것도 아니면 만드는 건가 보다.
응. 만드는 거.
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있는 게 좋은데. 아예 막 키캣 이런 데서 만들어져 있는 거 없나?
완전 색깔.
어.
빵 찾아봐야 되겠다. 아, 그 민다 거기서 보는 거예요?
어.
와, 대박.
진짜 예쁘다. 아, 개 예뻐. 진짜.
해본 사람이 가시죠. 해본 사람이 가시죠.
아니, 그냥 걸어가서.
저건 뭐예요?
여기가 마트 같은 거니까 있지 않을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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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친 거 아니야?
야, 이... 아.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지 않아? 아, 드디어 찾았어. 아, 앞뒤가 다른, 앞뒤가 다른 거고 똑같은 거구나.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그리고 이건 두 가지네. 응. 척. 앉을 자리가 있나? 있다. 야, 오레오도 있다.
이거 어, 잘라주세요.
음, 분위기 너무 좋다. 음, 커피 맛있어.
이따 다시 전화할게.
먹어볼래? 너 원래 따뜻한 라떼 좋아해?
원래 저 얼죽아 회원님이요.
나도 알, 얼죽아야.
아, 진짜? 그냥 한번 먹어볼게.
어.
좀 뜨거울 것 같아.
야, 내가
어느 정도 할까요?
우선 넣고 섞어서 한번 뭐 마셔볼까? 오케이?
사실 이름 아무도 몰라. 언니가 나영이었던 건데.
어어, 맞아. 지금 몇 분이야, 경아야?
이십육.
아, 진짜 기적적으로 안 막혀서 탈 수 있으면 좋겠다. 저기. 우리는 두 시 기차인데 지금은 두 시 삼 분이고.
이것이 바로 멍청 비용.
멍청 비용. 들뜬 비용.
쇼핑 비용.
쇼핑. 멍청 비용 쓰면서 기차역 도착. 어. 이런 들었더리 저런 들었더리. 어, 여기 너무 추워요. 어우, 씨. 이거 한국 날씨랑 비슷할 것 같은데?
Porque la llamé para ver qué tal iba y me dijo, anda, pues eh, mira, vamos a por Mi maletica azul, pues te lo voy a enviar, no sé qué, digo, bueno.
칠 점 오 유로부터 시작하는 거야.
그런가 봐. 아까 여러 명이서도 캐리어 끌고 가고 막 이러더라. 야. 네?
네, 그래.
아, 그래? 가볼래?
아, 아니?
주스? 이따가?
주스.
좋지, 좋지.
열려있어? 이게 육 유로야?
그런 것 같은데. 육 유로 아닌 것 같은데? 음. 이건 건, 견, 건, 견, 견과류.
수박마디가 안 물어봤다. 사진은 못 찍겠다.
왜?
차마 못 찍겠다.
뭐 어때? <laughs> 왜?
찐 한국인이었어.
먹어볼까? 아, 이게 아까 전에 튀긴 게 있고 살짝 그
구운 거?
촉촉한 거 있잖아.
물만두?
어.
어, 나는 프라이밖에 못 들었어.
어?
왜?
맛있어. 어.
응.
이거 지존 맛인데?
응.
이거 얼마였어? 한 번 더 시키고 싶네.
삼 점 구? 야채는 잘 안 먹어.
약간 마라 느낌 이런 건 아니겠지? 너 싫어하는 향은 아니지?
네, 아, 잠시만.
먹어보고 혹시 안 맞는 것 같으면 바꾸게. 너랑 나랑.
와, 이거 생으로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나도 합격. 먹자.
이걸로 그냥 드릴까?
저 옆에 시식 있어. 먹어봐봐.
그래? 난 이거 드려야겠다.
뭐?
그냥 세네 개씩 드리면 될 것 같아.
이게 뚜론이야?
뜨거.
아.
솔티도.
맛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했나봐.